오늘 아침에는 커피랑 단감을 샀어요. 단감으로 아침을 때우려고 단감을 씻었는데 단감 네 개에 사천오백 원. 엄청 크답니다. 이렇게 커요. 엄청 맛있어요. 그래서 지금 먹다 말아서 껍질도 안 깠어요. 이렇게 먹을 거예요. 너무너무 맛있어서 영상에 담아봅니다. 음, 비교하는 게 대봉감만 해요. 우리나라 대봉. 응. 껍질도 연하고
이따가 저기 마트에서 또 사 먹어.
뭐 맛있어요. 맛있고 싸길래 영상에 담아봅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정도 크기랍니다.
준호야, 밥 먹어봐. 맛있다.
감사합니다. 깎았는데 이렇게 합니다. 감사합니다.